네, 안녕하세요. 서북병원 가정의학과 김성열입니다. 코로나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, 오늘은 이런 질문을 또 하시더라고요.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맞았는데 제가 왜 코로나에 걸린 거예요? <laughs> 폐렴주사 예방주사 분명히 맞았는데 내가 왜 코로나에 걸렸니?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. 코로나 폐렴이 왜 걸렸냐는 거죠. 나 폐렴주사까지 맞았는데. 아, 그런데 폐렴 예방주사를 맞았다고 그래서 코로나에 안 걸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코로나 예방주사를 맞아도 코로나에 걸리는 경우가 있잖아요. 돌파 감염 뭐 이렇게 얘기하죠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폐렴 예방주사 맞았다고 그래서 코로나에 안 걸리는 건 아니다. 그런데 폐렴 예방주사 맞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코로나에 걸려서 폐렴이 걸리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중증으로 가서 아주 심각해지는 경우도 있고, 폐렴 예방주사 맞으신 분이 코로나에 걸렸을 때는 폐렴으로 갈 확률이 조금 떨어져요. 그러니까 중증화될 확률이 조금 적어지죠. 그런 의미에서 폐렴 예방주사를 맞아주시는 것이 코로나 자체를 예방하는 게 아니고 코로나 때문에 생겨서 중증으로 가는 폐렴을 예방해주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분들 특히 폐렴 예방접종은, 또 요즘 독감철이잖아요. 독감 예방주사는 꼭 맞아주시는 것이 코로나에 의한 합병증 예방 차원에서 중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